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생활을 스마트하게 도와드리는 채널 위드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생일 축하 노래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용 방법 하나도 몰라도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문장 하나만 입력하면 전문 작곡가 못지않은 멋진 생일 축하 앨범을 만들 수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컴퓨터 켜시고 따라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노래 가사말도 내가 원하는 대로 척척 만들어줍니다. 노래 앨범 커버에 내 얼굴 사진도 넣을 수 있습니다. 우선 제가 만든 노래를 먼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면 매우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갑니다. 출발!
오늘은 특별한 날이야. 모두가 축하하는 따뜻한 웃음 속에 생일 축하해. 초를 켜고 소원을 빌어 행복한 일들만 가득 너의 하루를 채워 생일 축하해.
예, 다른 노래 하나 더 들어보시겠습니다.
모두가 축하하는 따뜻한 웃음 속에 생일 축하해. 불을 켜고 소원을 빌어 행복한 일들만 가득
예, 이와 같이 나만의 생일 축하 노래를 작곡할 수 있습니다.
너의 하루를 채워 생일 축하해. 생일 축.
자, 컴퓨터 켜시고 같이 따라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크롬으로 들어가서 구글 브라우저를 연 다음에 여기 검색창에 우리말로 수노라고 입력합니다. 엔터 칩니다. 자, 그러면 여기 영어로 수노라고 있습니다. 클릭하고 들어갑니다. 클릭. 자, 이와 같이 들어왔습니다. 만약에 여기가 영어로 되어 있으신 분들은 이런 빈 공백에서 우측 마우스를 눌러서 여기 한국어로 번역, 한국어로 번역을 이렇게 누르시면 이렇게 한국어로 번역이 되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국어로 번역이 되지 않더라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생일 축하 음악을 만들기 위해서는 여기 왼쪽 두 번째 만들다를 클릭하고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우선 먼저 로그인을 해 주어야 됩니다. 여기에 전화번호를 입력해서 로그인하는 방법도 있지만은 저는 구글 아이디로 로그인 하겠습니다. 여기 구글 아이디가 있으신 분들은 구글 클릭하고 들어갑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은 구글 아이디가 뜰 겁니다. 그 아이디를 터치하고 들어가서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구글 아이디가 없으신 분들은 전화번호로 로그인을 하든지 아니면 구글 아이디를 만드시면 됩니다. 이 수노도 유료 버전과 무료 버전이 있는데 지금 사용하는 것은 무료 버전을 사용하는 겁니다. 여기 이렇게 제가 그 전에 만들었던 노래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마 처음 하시는 분들은 여기 아무것도 없을 겁니다. 자, 노래를 만들기 위해서는 여기 노래 설명란 여기를 클릭해서 여기에 만들고 싶은 그 키워드를 입력해 주면 됩니다. 만약에 하늘이의 생일 축하 노래를 만들고 싶다면 하늘이의 생일 축하 노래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고 싶은 키워드를 입력한 다음에 그 아래에 있는 만들기 버튼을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클릭. 자, 그러면 여기 아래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한 번에 두 개씩 만들어집니다. 자, 빙빙 돌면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하늘이의 생일 축하 노래, 예, 다 만들어졌습니다. 자, 우선 위에 있는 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여기를 클릭합니다. 클릭.
생일 축하하느라 네 미소가 참 좋아. 오늘은 네 날이야. 행복 가득 채워봐.
자, 이런 식으로 가사까지 만들어서 이렇게 멋진 생일 축하 노래를 만들고 있습니다.
초 밝히고 소원 빌어. 친구들 다 모여서 웃으며 다 같이 불러.
가사는 이쪽 옆에 보면 여기에 이렇게 가사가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생일 축하해 우리 하늘이 생일 축하해.
자, 스톱하기 위해서는 여기 작대기 두 개를 터치합니다.
이날만을 기다렸어.
자, 이번에는 그 밑에 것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클릭.
가득 채워봐.
아까 노래와 분위기가 약간 다릅니다.
초 밝히고 소원 빌어. 친구들 다 모여서 웃으며 다 같이 불러.
자, 스톱합니다. 스톱. 만약에 이 노래를 다운받고 싶으면 여기 위에, 여기 옆에 여기 점 세 개가 있는데 점 세 개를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여기 다운로드가 있습니다.
오디오만 다운받고 싶으면 위에 오디오, 비디오까지 같이 하고 싶으면 밑에 비디오를 터치합니다. 저는 밑에 비디오를 터치해 보겠습니다. 이 노래를 공유하고 싶으면 노래 링크 복사 이 부분을 터치합니다. 자, 링크가 복사가 되었습니다. 피씨 카카오톡을 사용해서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여기에 링크 붙여넣기를 합니다. 전송 버튼을 터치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전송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스마트폰에 카카오톡으로 도착한 노래를 이렇게 터치해서 들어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이 스마트폰 화면입니다. 여기 아래에 플레이 버튼을 터치합니다.
채워봐. 초 밝히고 소원 빌어. 친구들 다 모여서 웃으며 다 같이 불러. 생일 축하해 우리 하늘이 생일 축하해. 이날만
스톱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좀 다른 방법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수노 홈 화면으로 들어왔습니다. 왼쪽에 만들기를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여기 노래 설명란에 팝이라고 입력하고 여기에 노래의 장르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팝이나 클래식, 댄스, 랩, 발라드, 포크 이런 식으로 장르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팝 스타일, 신나는 분위기, 장르를 입력하고 곡의 분위기를 입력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머니 생신 축하드려요. 따옴표로 해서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또 건강하고 즐겁게, 건강하고 즐겁게 사세요. 이 노랫말 넣어줘. 자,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밑에 있는 만들기 버튼을 클릭하겠습니다. 클릭. 자, 그러면 이렇게 또 두 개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한 번 생성할 때마다 두 개씩 만들어줍니다. 빙빙 돌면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예, 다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 위에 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클릭.
어머니 생신 축하드려요.
자, 노래 가사가 이쪽에 나옵니다.
오늘도 빛나는 그 미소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아까 어머니 생신 축하드려요. 그 노랫말이 이렇게 들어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사랑스러운 우리 어머니,
자, 그, 그 밑에 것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머니 생신 축하드려요.
예, 아까 거하고는 약간 분위기가 좀 다릅니다.
오늘도 빛나는 그 미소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행복한 하루.
자, 스톱합니다. 이 노래를 다운받고 싶으면 그 다운받고 싶은 노래 맨 오른쪽에 있는 여기 점 세 개를 터치하고 들어가서 여기 다운로드, 그러면 오디오나 비디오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저는 비디오를 클릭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와 같이 저장할 곳을 선택하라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저장할 곳을 선택하고 여기 저장 버튼을 클릭해 주면 됩니다. 저장 클릭. 그러면 내 컴퓨터에 이렇게 저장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컴퓨터로 들어가서 지금 방금 저장한 파일이 여기 있습니다. 이걸 더블 클릭하면 이와 같이 이렇게 노래를 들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의 컴퓨터에 저장된 이 노래를 상대방에게 보낼 수도 있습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네 미소가 참 좋아. 오늘은 네 날이야.
스톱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어머니 생신 축하드려요. 맨 끝에 있는 점 세 개를 터치하고 들어가서 여기 세부 정보 편집이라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터치하고 들어가서 그 앨범에 내 얼굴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 여기 새로운 이미지 추가를 터치합니다. 예, 이미지 업로드 부분을 터치하고 들어가서 여기에 추가할 사진을 가지고 옵니다. 저는 이 사진을 선택하겠습니다. 하단에 열기를 클릭하면 이렇게 사진이 선택이 되고 이렇게 움직여서 사진의 범위를 선택할 수도 있고 이 부분을 움직여서 사진의 크기를 이렇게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 정도로 이렇게 조절을 한 다음에 여기 이미지 추가를 클릭합니다. 제출하다를 다시 한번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이렇게 내가 만든 노래의 표지에 이렇게 내 얼굴이 추가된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 왼쪽에 보면 삼십 학점이라고 되어 있는데 한 번 영상을 제작할 때마다 십 학점씩 차감이 됩니다. 아마 맨 처음 시작할 적에는 오십 학점이라고 되어 있을 겁니다. 오십이기 때문에 하루에 다섯 번 영상을 제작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구독 관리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것은 무료 버전을 쓰고 있는 거기 때문에 무료 버전은 상업적인 목적으로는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영상을 제작을 해서 유튜브나 인스타에 올릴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친구끼리 서로 나누어서 볼 수는 있지만은 상업적인 목적으로는 사용할 수 없다. 이것을 주의하셔야 합니다. 아까 제작된 이 영상을 다운로드를 받아보겠습니다. 점 세 개 터치한 다음에 다운로드의 비디오를 터치합니다. 저장할 곳을 선택한 다음에 저장 버튼을 터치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피씨에 있는 카카오톡을 사용해서 지금 저장된 그 노래를 상대방에게 보내보겠습니다. 자, 밑에 있는 파일 전송을 터치하고 들어가서 지금 방금 저장한 음악을 터-, 선택하고 열기합니다. 한 개 전송 터치하면 이와 같이 이렇게 상대방에게 전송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이렇게 상대방에게 전송이 되었습니다. 이 부분을 터치합니다.
어머니 생신 축하드려요. 오늘도 빛나는 그 미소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자, 이와 같이 음악이 나옵니다. 원래는 이 부분에 아까 방금 올린 내 얼굴 사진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잠시 어떤 오류가 생긴 것 같습니다.
건강하고 즐겁게 사세요. 마음 따뜻한 그 모습. 생신 축하해요 어머니.
예, 스톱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밑에 보면 아이디어가 필요하신가요 해서 사랑 관련, 특별한 행사 관련, 뭐 기분 관련 이런 식으로 여기를 클릭하고 들어가서 내가 더 쓰고 싶은 메시지가 있으면 이 부분에 메시지를 써 놓은 다음에 크리에이터를 클릭해서 그 각각의 테마에 따른 새로운 영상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예, 이상으로 이번 영상에서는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멋진 생일 축하 노래 작곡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친구나 배우자, 손자, 손녀 등의 생일 축하 노래를 직접 작곡해서 보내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큰 감동을 받으실 겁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안 하신 분들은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주위 아시는 분들에게도 많이 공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알림을 설정해 두시면 누구보다 빨리 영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생활을 스마트하게 도와드리는 채널 위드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